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고강동에 나왔습니다. 아, 여기 현장에 지금 굉장히 좋은 구조들이 많아서 저도 빠르게 나와 봤는데요. 일단 구조도 굉장히 독특하죠. 그래서 빠르게 한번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그럼 먼저 주차장도 지금 다 완비가 됐거든요. 보시면은 어, 역시 아파트답게, 아, 여기는 한 개동으로 돼 있고요. 총 십 층짜리 건물, 건물입니다. 그래서 한 개동으로 돼 있는 거 치고도 주차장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보시면은 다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 할 수 있게끔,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다. 주차가 굉장히 편하게끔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빠르게 나왔습니다. 왜냐면 테라스 세대가 굉장히 크게 잘 빠졌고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공사 현장입니다. 구조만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먼저 전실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일단 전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마 여기에 신발장이 준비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덮개가 지금 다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제가 이렇게 빨리 나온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이 테라스 세대는 거의 뭐 선착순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빠른 분들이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제 영상에 조금 빠르게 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아직 등도 공사도 시작도 안 했고요. 외관만 그냥 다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중문조차도 지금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 하부 띄엄 시공은 해놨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은 이 밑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중문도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일단 들어오게 되면은 그 넓은 거실이 보입니다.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자리 보이시죠? 그리고 wainscoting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굉장히 깔, 깔끔하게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템파보드로 해서 아트 월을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놓은 것 같아요. 제가 한번 거리를 재볼게요.
어, 거리 깔끔하게 거의 사 미터 나오네요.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일체형 구조는 아니고 주방과 거실이 이제 분리형 구조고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테라스는 제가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쪽이 이제 주방으로 쓰이는 공간 같아요. 아마 가스 배관 시공도 한 거 보면은 아마 삼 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깔끔하게 들어올 거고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건 냉장고 자리가 지금 한 칸이네요. 아니면 여기 옆에다가 또 냉장고 자리를 붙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지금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구조가 굉장히 좋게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아, 여기가 안방 같아요. 안방, 일단은 여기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안방은 이제 강마루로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고요. 안방에 다용도실이 빠졌네요. 이런 식으로. 근데 안방에는 이쪽에는 수도가 빠져 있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 세탁실로 쓰, 아, 근데 이게 물 빠지는 건 있는데 수도가 빠져 있진 않네요. 네, 안방에는 세탁실로 쓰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안방 사이즈예요. 보시면은 요게 이제 안방 사이즈고, 안방에는 침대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조금 준비가 돼 있습니다. 굉장히 이런 완벽하지 않은 구조를 설명드리는 게 너무 죄송하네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부부 욕실, 부부 욕실에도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화질이 조금 어두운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전기공사가 안 돼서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에 뭐 수납장에 세면대 변기, 그리고 뭐 깔끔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는 것 같아요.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부부 욕실 밖으로 아마 여기 시스템장이 들어가지 않을까, 아니면은 이쪽으로 해서 뭐 붙박이라든지 아니면 화장대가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안방 사이즈도 생각보다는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될 예정입니다. 어, 한마디로 제가 왜 이런 완벽하지 않은 집을 꾸-, 영상을 찍냐면은 이 테라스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좋은 테라스 집을 찾기 때문에, 어, 이렇게 꾸며지기 전에 테라스를 오셔서 보시지 않으면은, 어, 이미 분양이 다 끝나거든요. 좋은 테라스들이. 그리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이에요. 아마 이 두 번째 방이 자녀분들 쓰는 방이고 베란다가 또 빠져 있어요. 안방에도 있고 이 두 번째 방에도.
그래서 여기 수도가 나져 있네요. 그래서 여기 수도가 나져 있어서 아마 여기를 베란다 세탁실로 쓰고요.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끔 영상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다 공사 현장입니다. 이 공사 현장 보여드린 이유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빠르게 선택하실 수 있게끔 구조만 보시고요. 일단 테라스 찾으신 분들은 어차피 구조가 거기서 거기이기 때문에 구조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방 두 개가 이런 식으로 양옆으로 놓여 있고요. 그리고 방 한 개가 또 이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어, 자녀분들이 좋아하죠. 혼자 쓰는 독립적인 공간. 네. 여기 방 사이즈도 나쁘진 않네요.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 하셔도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의 방 사이즈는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 정도 공간이면은 그래도 자녀분들 사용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여기가 너무 어둡네요. 자, 보이시나요? 이 해바라기 샤워대가 있어요. 잠시만요. 후레쉬를 한번 켜볼게요. 아, 후레쉬가 켜지지가 않네요. 아, 이게 너무 어둡긴 한데, 아, 굉장히 어둡죠. 네. 해바라기 샤워대가 안쪽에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 수납장, 세면대, 변기, 뭐 세면대까지, 뭐 젠다이 선반까지 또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이건 오셔서 보시는 걸 조금 추천을 드릴게요. 조금 많이 어둡네요. 네, 전기 조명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이런 식으로 방 세 개, 메인 화장실, 그리고 안방 화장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이 분양 사무실이 꾸며져 있거든요. 인테리어가. 거기 인테리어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테라스입니다. 어, 거실로 나가는 테라스고요. 지금 바닥 공사 이게 방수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나가진 않을 거예요. 보시면은 테라스 사이즈도 생각보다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크거든요. 한 스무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거실보다 조금 더 큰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오셔서 이 테라스 현장을 보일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공사가 완비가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나와 봤습니다. 테라스는 말 그대로 선착순입니다. 빠르게 오셔서 먼저 점유하시는 게 우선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